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 주옵시고 말씀을 묵상할 때에 예수님만 드러나고 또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더 이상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주인으로 살지 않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 예수님 내 삶의 주인 되시는 것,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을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의 삶이 목표가 달라지고 우리 삶이 변화되어서 이것저것 모든 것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보배라고 그랬습니다. 이 보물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질그릇에 담겨져 있다고 그랬어요. 질그릇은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 믿고 십자가에서 나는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부활한 우리가 내가 죽었음을 고백하는 가운데 질그릇 가운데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고백하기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처음부터 싸이지 않고 낙심할 일 없고 박해도 없고 거꾸러뜨림 없으면 되는데 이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망할 일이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 믿으면 무조건 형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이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진하게 만난, 정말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도 바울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그 이유를 고백합니다. 고린도서 1장 9절 말씀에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고난의 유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실 때에는 사도 바울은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그랬어요. 사형 선고받은 것 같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더 이상 소망이 없을 때. 그런데도 그가 고백하기를 이것은 나를 의지하는 게 아니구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이러한 고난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 아까 읽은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십자가죠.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고백을 했을까요? 이 아이러니컬한 이런 고백을 왜 했을까요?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예수님께서 그 능력으로 드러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질그릇에 담긴 보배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질그릇이 깨져야 돼요. 깨지지 않고서는 그 안에 있는 보배가 드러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자, 우리 모두 살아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위하여 항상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1장 20절 이하의 말씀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이 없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삶의 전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역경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려고, 십자가를 더 의지하게 하려고, 하나님만 더 의지하게 하시려는 그런 의도가 있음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누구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 되어주시고 하나님 그런 어려움 있을 때마다 질그릇된 우리 안에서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우리를 질그릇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는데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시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드러낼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해달라고 합심하여서 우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친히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살리시고 죽음에 넘겨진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인정하고 그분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으로 감사드립니다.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박해를 받아도 아버지 넘어져도 어떤 일이 발생해도 아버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를 위해 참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예배드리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이끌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그 손을 붙잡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사형 선고받는 것 같아도 하나님 우리가 산소망이 없어도
많은 핍박받고 역경을 받아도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바라보면서 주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의 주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과 역경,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몸을 예수님의 죽음에 넘겨지게 하시고 아버지 오직 우리 몸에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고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만나게 하시고 그 영혼 아버지 오직
오직 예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러내려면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질그릇이 깨져야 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질그릇이 깨져 오직 예수님이 드러나는 아버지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고 질그릇 같은 우리의 영혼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거꾸러뜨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을 힘입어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뚜기처럼 당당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죽기를 원합니다. 질그릇에 담긴 그 보배가 아버지 온전히 세상에 드러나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져야 되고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복종해야 할 텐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죽음에 넘겨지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온전히 우리 육체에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임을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